관습에 따라 가시로 연결된 것과 혼인관계가 이루어집니다.
고시키 씨는 정체가 뭔가요?
저는 별동배 백성들의 공주입니다. 이곳 괜찮네요.
네?
이 방 빌릴 수 있나요?
어, 친구로서 빌려드릴 순 있습니다.
친구 관계로 시작되는 가정과 발전도 괜찮네요.
고시키 씨 입주 환영! 좋아.
장 보러 가고 싶은데 같이 가주실 수 있나요?
정직한 사람이구나. 처음부터 진지하게 임하는 사람이었다. 아무리 쓸데없는 이야기라도 혼인을 안 하는 방법을 좀 조사해줬으면 좋겠는데. 고시키 씨가 여기서 지낸다면 협력하고 싶어요. 저도 당신과의 룰을 지킬 테니까요.
오빠.
아, 아,
어...
역시 가끔은 중요하다니까.
이백일 호에 사는 이부스키 치히로입니다.
나도 옛날에 여기 살았었어. 이건 질투? 좋아해. 저는 쿠가 씨가 좋아. 어?
에?
어? 어? 내 옆에 은하.